가습기 살균제에 쓰였던 성분이 이번에는 치약에서 발견됐습니다. 제조사인 아모레퍼시픽은 모든 제품을 회수하고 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이하린 기자.
네, 경제부입니다.
네, 자 가습기 살균제 이후에 공, 그 공기청정기 필터 그리고 화장품 그리고 이번에 치약에서까지 유해 성분이 발견이 된 건데요. 치약 입안에 직접 들어가는 거라서 다른 때보다 소비자들 불안이 더 큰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가습기 살균제에 들어있던 유해 성분이 치약에도 보존제로 사용됐습니다. 포함된 화학물질은 씨엠아이티, 메칠클로로이소치아졸리논과 엠아이티, 메칠이소치아졸리논의 혼합물입니다. 이 두 성분은 흡입하면 재채기와 호흡곤란을, 먹게 되면 메스꺼움과 구토를 유발할 수 있는 화학물질입니다. 이번에 제-, 적발된 제품은 모두 아모레퍼시픽에서 제조한 것으로 열한 가지 종류입니다. 한 종류 빼고는 모두 현재까지 유통되고 있습니다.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치약의 제조사와 이름을 한 번씩은 확인하셔야 할 것 같은데요. 메디안이라는 이름이 들어간 여섯 종류와 송염, 그린티스트 치약 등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일단 아모레퍼시픽에서 제조한 제품에서만 유해 화학 성분이 검출이 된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업체 측 어떤 입장입니까?
네, 아모레퍼시픽은 원료를 공급한 회사의 잘못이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원료 공급업체가 보존을 위해서 넣은 성분으로 자신들은 그런 것이 들어있는지도 몰랐다는 겁니다. 아모레퍼시픽은 현재 모든 제품을 회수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소비자들은 판매하는 제품에 대한 모든 책임을 져야 하는 제조사의 해명으로는 부족하다며 격앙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에스엔에스에는 오늘 아침에도 해당 제품을 할인 판매하는 곳을 봤다는 등 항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이미 뜯어서 사용하고 있는 제품, 또 추석 선물 세트 등에 포함된 제품은 어떻게 환불받아야 하는지에 대한 문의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자, 이하린 기자. 그런데 치약 한 번 사면은 여러 개 묶음으로 사게 되고요. 그러다 보면은 장기간 사용하게 되니까 소비자들 불안과 분노가 커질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제품을 허가해주고 관리 감독해야 하는 정부 뭐 했나 이런 비판도 거세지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한마디로 이제는 누굴 믿어야 할지 모르겠다고 소비자들은 입을 모아 말하고 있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 유해 성분을 사용하는 기업뿐만 아니라 허가 내줄 때는 모르고 있다가 많은 사람들이 쓰고 나면 유해 성분이 있었다고 밝히는 정부에 대한 성토도 이어졌는데요. 특히 식약처가 치약은 양치 후에 물로 씻어내기 때문에 인체에 유해하지 않다고 설명한 데 대해서 믿을 수 없다는 반응도 많았습니다. 시민들의 인터뷰 내용 들어보시죠.
지금까지 이걸 모르고 사용을 했잖아요. 그러면 그 뒷수습을 어떻게 하라는 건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걸 사용해야 되는지 불안해서 더 이상 정부를 믿을 수가 없다는 그런.
저희 일반인들이 당연히 검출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정부에 세금을 내고 그런 거르는 작업을 하는데 그것마저도 되고 있지 않으면 세금을 내는 이유가 좀 많이 불분명해지는 것 같아요.
네, 세금을 내는 이유를 모르겠다. 자, 그런데 이런 유해 성분이 들어있는 원재료를 아모레퍼시픽에만 납품한 게 아니다. 이런 이야기가 또 나왔어요.
네, 그렇습니다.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소속 정의당 이정미 의원이 발표한 내용인데요. 아모레퍼시픽의 원료를 공급한 회사가 국내 다른 제조업체 서른 곳에도 유해 화학물질이 든 원재료를 납품했다는 겁니다. 납품한 원재료는 모두 열두 종류였고 치약과 비누, 샴푸 등을 만드는 데 쓰였다고 합니다. 이 의원은 아모레퍼시픽 외에도 국내 대기업들도 문제가 된 원료를 받아 제품을 생산했다고 말했는데요. 당국의 추가 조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경제부에서 와이티엔 이하린입니다.